구월 팔일 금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시간외 상승하락 종목 중에서도 거래대금 일억 원 이상 종목들만 추렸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모듈러 주택과 철강주들의 시간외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에스와이와 에이트원 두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모듈러 주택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장마감 후 아랍에미리트 로얄 패밀리 오피스가 에스와이를 전격 방문한다는 기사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아랍 로열 패밀리의 에스와이 방문은 이번이 두 번째로 단순 방문보다는 향후 파트너십 검토를 위한 방문이라는 관측이 제기되면서 다른 모듈러 주택 관련주들도 함께 강세를 보여준 모습이었네요. 더불어 에이트원도 로열 패밀리 오피스의 방한을 기념하여 미디어 초청 간담회를 개최해 한국과 아랍 비즈니스의 교두보가 되겠다는 포부를 전하면서 함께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철강주들이 강세를 이어갔는데요. 미국과 유럽연합이 중국의 철강 과잉 생산에 대한 제재로 고율 관세를 검토한다는 소식 속 오후 두 시경에는 포스코가 철강 가격을 인상한다는 기사도 나오면서 철강 관련주 대부분이 수혜 기대감을 입으며 시간외 강세를 보였네요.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상위 다섯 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윈텍은 장마감 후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의 신주 발행 총액 증가에 따라 발행가액을 변경하고 납입일을 기존 구월 팔일에서 십일월 팔일로 연기한다고 정정했습니다. 해당 소식의 시간외 약세로 마감했고요. 이어서 후성은 장마감 후 울산공장의 반도체용 에칭가스 일부 품목을 생산 중단한다고 공시하며 하락했습니다. 후성은 반도체 고객사의 감산 및 재고 조정에 따라 생산 공장을 가동 중단하고 정기 보수를 병행한다고 공시했는데요. 후성은 추후 재고 소진과 고객사 수요 증가에 따라 생산 재개를 검토할 예정이며 생산 중단에 따른 매출 감소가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조비의 시간외 하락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조비는 중국 정부가 주요 비료 원료인 요소 생산업체들에게 수출을 중단할 것을 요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비료 관련주로 상승했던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한편 대동기어는 최근 로봇 테마 상승 속 급등세를 이어가면서 장마감 후 투자주의와 단기과열 지정 예고 공시가 올라오며 시간외 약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말 그대로 지정 예고 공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거래일 단일가 매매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 체크해주시고요. 대동기어는 다음 주 월요일 일 일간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됩니다. 이어서 시큐센도 장마감 후 단기과열 종목 지정 예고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외 하락했습니다. 지정 예고 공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거래일 단일가 매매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끝으로 어제 시간외 등락률 탑 파이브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